네, 저는 오늘 조금 백신에 대해서 좀 쉽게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특히 제가 하고 있는 그 그린백신, 식물 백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저희가 늘 병원체들에 대해서 노출이 돼 있는데, 뭐 세균이라든가 바이러스라든가 늘 이런 위험한 병원균으로부터 저희가 이제 공격을 받는데, 사실 저희 몸들, 우리 몸은 그런 세균들이 들어왔을 때 이제 방어할 수 있는 면역 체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위험한 것들이 들어오면 저희가 앓게 되는 거고, 근데 그렇게 앓게 되게 하지 않기 위해서 미리 그 병원체들에 대해서 우리 면역 체계를 살짝 노출을 시켜 놨다가 어, 소위 말하면 준비를 시켜 놓는 거죠. 우리 몸을. 그렇게 하는 게 이제 보통 말하는 이제 백신이 되는 거고요. 이제 면역시킨다, 백신을 접종한다 이런 개념인데, 공격받기 전에 우리 몸이 그 병원체들에 대해서 노출이 한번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원래는 걔네들이 다니면서 우리 몸에 들어오면 우리가 아픈 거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그 백신을 하려고 아픈 상태로 갈 수는 없으니까 그러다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우리 몸을 아프지는 않게 하되 우리 몸의 면역 기능들을 활성화시키는 수준으로 우리가 이제 노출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균 자체를 아주 막 펄펄 나는 어떤 굉장히 힘 좋은 애들 우리 몸에 들어오면 거의 아파요. 저도 아플 거고. 근데 얘들을 어 이렇게 힘 세게 말고 시들시들하게, 완전히 비실비실하게 하거나 아니면 거의 숨통을 끊어 놓는 거죠. 그렇게 죽여놨다가 그래도 얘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우리 몸은 굉장히 똑똑하기 때문에 이미 죽었거나 아주 비실비실하더라도 얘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고 얘를 어떻게 죽여야 되는지를 우리 몸은 이제 프로그램을 딱 할 수 있습니다. 미리 딱 준비를 해 놓을 수 있는 거죠. 얘를 어떤 형태로 만들어서 우리 몸에 넣어야 우리 몸은 안 아프고 우리가 미리 준비를 시켜 놓을 수 있는 형태가 될까? 그게 이제 백신을 개발하는 일단 목표 과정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백신을 하려면 많은 사람들이 주사를 맞으려면 어마어마하게 키워야 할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키우는 그 과정 자체도 조금 위험하기도 하고, 얘를 얼마나 시들시들하게 해야 우리 몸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예를 들어 엄청 시들시들하게 만들면 우리가 많은 양을 주사를 맞아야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얘들을 적당히 어, 그 선을 저희가 잘 만들어서 적당히 시들시들하게 만들어서 우리 몸은 아프지는 않지만 면역이 확 활성화되는 그 수준을 잡으면 저희가 조금만 넣어도 우리 몸이 굉장히 똘똘하게 이제 준비를 해놓을 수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런 형태의 이제 이런 과정들을 하려면 뭐 바이러스든 균이든 어마어마하게 많이 배양을 해야 되고, 그리고 시들시들하게 하는 그 정도를 굉장히 오랜 연구를 해서 잡아야 하는 거거든요. 어, 요즘 이제 생명공학 기술이 계속 발전을 하면서 이런 세균들이나 바이러스의 뭐 이런 걸 구석구석 다 들여다보게 됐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떤 걸 발견하게 됐냐면, 우리 몸이 얘네들이 나중에 공격을 했을 때 준비를 하기 위한 그 준비 과정에는 이 전체가 필요한 건 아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많은 경우에. 그래서 많은 경우에는 바이러스나 세균들 중에 아, 예, 뭐 어떤 특정 하나 정도만 있으면 아, 우리 몸은 충분히 준비를 할 수 있구나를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한 물질 자체를 이제 저희가 뭐 흔히 항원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 많은 경우에 단백질이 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바이러스 껍데기에 있거나 아니면 세균 표면에 있거나 굉장히 그런 한 종류의 단백질만 있어도 우리 몸은 충분히 준비가 돼 있는 거죠. 그러면 비록 이, 바이, 이 세균 전체에 대한 어떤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더라도 하나만 있어도 나중에 우리가 이런 어떤 상황에서 이런 공격들을 받았을 때 아, 얘가 미리 준비하고 있던 애들이 얘들 인식해서 잡아서 딱 죽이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뭐 대장균이라든가 효모라든가 이런 살아있는 세포에 이 유전자를 집어넣어주고 그 살아있는 세포가 이 항원을 합성하게끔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사실 이론적으로는 이 유전자를 대장균에 넣어서도 만들 수 있고 효모에 넣어서도 만들 수 있고 또 동물세포 배양에서도 만들 수 있고. 근데 사실은 지금까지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진 않고 아마 대부분 이제 들어보시는 분들 생소하실 것 같은데 식물 세포도 살아있는 세포이기 때문에 유전자만 다 들어오면 이론적으로는 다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살아있는 여러 가지 그 세포 플랫폼들은 이런 단백질을 만들 수 있는데 이제 저희는 주로 식물 플랫폼을 연구했던 사람들이 창업을 해서 이 식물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이 항원을 만드는 거죠. 사실 백신을 한 종류를 만들어내는 데는 통상 뭐 한 십 년 정도 걸린다라고 이제 얘기들 많이 하는데 십 년 정도 걸려서라도 만들 수 있으면 굉장히 다행인데 그렇지 않은 것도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아직도 백신 없는 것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운 이유를 뭐 대략적으로 이제 한번 제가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는 그 병원체 자체를 저희가 인공적으로 배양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아프리카 돼지열병 같은 그런 바이러스들은 사실은 우리가 사람들이 그걸 인위적으로 배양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바이러스가 잘 자라는 조건을 찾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이 바이러스를 배양하거나 균을 배양하는 조건을 못 찾아서 오래 걸리는 경우도 사실은 하나의 이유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런 거를 많이 키웠다고 해도 어떻게 해야 백신으로서 그러니까 아프지는 않게 하고 우리한테 효과적인 백신의 효과를 노릴 수 있을까를 그 정도를 조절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또 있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도 또 오래 걸릴 수 있고, 또 세 번째는 제가 봤을 때는 이 백신은 사실은 이제 아파서 맞는 게 아니라 아픈, 아프기 전에 아주 건강한 사람들이 미리 준비시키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프지 않는 사람들, 건강한 사람들이 맞았을 때 첫 번째 충분히 안전해야 되고요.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게 이게 조절이 잘 안 돼서 조금 센 애들이 들어오면 사실은 백신 맞으려고 하다가 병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건강한 사람들이 맞았을 때 충분히 안전하다는 걸 검증하는 데 사실은 굉장히 오랜 시간들이 좀 걸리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했을 때 효과가 또 이게 우리가 한 번 평생에 한 번만 맞아야 될지 아니면 뭐 몇 년 있다가 맞아야 할지 그런 것들을 프로그램을 잡는 데 사실은 좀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과정들이 길다 보니까 통상 뭐 한 십 년 가까이 정도 걸려야 사실 백신이 하나가 개발이 되는 거죠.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 백신이라는 건 원래 전통적으로 그 병원체 자체를 배양을 해서 약독화하거나 죽이거나 이런 방식으로 하는 방식이 있다면 이 전체를 사용하지 않고 일부 단백질만을 백신으로 사용하는 그런 어떤 재조합 단백질 백신 개발하는 팀들이 있고 이런 연구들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는데, 이런 걸 개발할 때 다양한 또 살아있는 세포 플랫폼을 쓸 수 있는데 특히 식물에서 만든다고 해서 이제 이런 백신들은 식물 백신 혹은 그린 백신이라는 용어들을 이제 지금은 널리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 저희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이렇게 식물에서 백신을 만들어서 제품화한 사례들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실제로 이제 저희가 식물 백신을 맞는 일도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 아마 가장 많이 앞서서 하고 있는 팀은 아마 캐나다 팀일 것 같아요. 캐나다 팀은 어, 그 식물에서 그 독감 백신, 저 여러분들 아마 대부분 이번에 독감 많이 예방주사 맞으셨을 것 같은데, 그 역시 그 독감 백신 중에도 항원 단백질만을 그 팀들을 식물에서 만들어서 임상 삼 상을 끝내고요. 그다음에 그걸 이제 허가 신청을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아마 걔네들이 제품을 내면 최초의 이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식물 백신 제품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에볼라가 아프리카에서 굉장히 많은 사상자를 낼 때 그때쯤 해서 이 에볼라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는 중화 항체, 항체 치료제를 식물에서 만들었던 팀이 또 있습니다. 미국에. 이제는 동물세포나 미생물에서 메이저로 이렇게 생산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플랫폼 자체가 식물 쪽으로 조금 shift 되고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고요. 또 그런 어떤 이동이나 shift에 사실 저도 크게 좀 기여를 하고 있는 측면이 있지 않을까 그런 자부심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